오늘도 여기 비치 발리벌에 왔는데요. 일단 한 게임 이겼어요. 어색하긴 해도 그래도 같이 이렇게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어릴 때 꿈꾸던 삶인데요 서핑하고 비치타운에서 비치발립을 하고 샌드위치 하나 씹어먹고 위스키가 아니라 캄보차예요. 네. 호스텔 주인이 만든. 음. 와 패션 블루 캄보차인데 맛있네. 이 캄보차라고 해서 발효차인데 맛있네. 이게 그냥 예전에 먹었을 때 맛이 없었는데 이게 과일이 들어간 캄보차. 네, 저도 아침에 오늘 서핑을 하러 왔는데요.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나와있네요. 리시 거는 것부터 배우시나 보다. 아침에 탈만한 파도가 없는데, 일단 뭐, 라인업부터 해봐야겠다. 여기가 보드 빌리는 곳이에요. 해변 따라 이렇게 쭉 나와있어요. 와서 서핑을 좀 했어요. 파도가 크진 않은데 예, 워낙 해변이 좋고 파도가 고르게 예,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영상을 찍고 싶은데 예, 핸드폰으로 찍을 수가 없어요. 고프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점에서 좀 아쉽네요. 예, 서핑을 잘하진 못해도 좀 간접 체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쭉 해변을 따라 이렇게 예, 서핑 스쿨이 있는데 보드 렌탈당 보면 샤워 부스 같은 게 있어가지고 되게 손쉽게 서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괜히 웰리가마가 그 세계 최고의 그런 비기너를 위한 서핑해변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커피 먹는다 했는데 오늘이서야 오네요. 헤이 맞죠? 에이! 카페 동생님이 K 드라마 팬이네요. 여기 마차 라떼 있는 것 다음에 마차 라떼를 먹어봐야겠다. Nice 음. a 이야. 안녕 안녕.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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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웃음> When you come to the, we meet the mask like cleaning the, c e n t l e eye brow. e y i b r o a n thank o s Thank you means t o o t h s t o o t i y And yeah. Korean like you say komao. Komao. <laughs> <고마워>. And <웃음> 안녕 안녕. 여기는 아이스 카페인데 이렇게 얼음을 만들어요 얼음. 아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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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This is traditional way to make yeah. jewelry. Yeah. Wow, that's cool. Okay. Nice. How much the jewelry? <laughs> what? <laughs> how much this one, the blue one? They are silver. But it's okay, the blue one is reminds... nice. No, no. How much? Which one? This one? No, no, necklace. Neck necklace. Yeah. yeah. Mm. There on how much along? I am just want to know. Uh, this oh. one, that's what I told you: 40 dollars $30. Okay. Yeah, this is. yeah. This is uh, rupees. No, no, dollars. 17 in rupees. Uh, seven, $17. Yeah, you want another price in rupees? This is blue sapphire? No, blue topaz. Blue sapphire, you can't get top. it. Blue sapphire would be more than $2,000. Oh, okay. This size Do you also have a. This one. Oh. Okay. Huh. How much this, is this is for m a n Yeah, for m a n This one. Uh. How much this one? To... This one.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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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the gold one around? Gold one roughly for mom, it depends on the design. Uh, uh, th this is $300, sometimes. This is five. dollar. yeah. yeah it's, training, one. it's $24K. What? $24K, no, 18 k $18K, 80, no, 14 and 9, 9, $14K, $14K, $19K. Okay, I'm going to buy this. This is with the gems here. Yeah? Blue sapphire. Without gem, it is cheaper. This is $80, Maybe. I'll make a good price here. Yeah. 네클래스. Yeah, that's the necklace. Yeah. Silver? Yeah, it's cheaper. It's c h e a e r No, silver. Silver, silver. Yeah. Oh, okay. Yeah, this is for men. o p s Yeah, very nice. Yeah, thank you. 로목걸이 로목걸이 하면 떨까요 네, 돌고래 핀리 <laughs> 이런 기분 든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군대 갔 전역하고 네, 호주 갔을 때 느낌이랑 비슷하고. 20살 됐을 때 배낭여행 캐비어로 갔던 때 미국에 처음 갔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좀 계속 살고 싶은데 현실은 또 그렇지 못하니까 제가 원하는 좀 어떤 심리적인 안정과 심리적인 삶의 패턴 이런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은 이게 이 친구가 무슨 멍멍이 소리 하나 하겠지만 네, 설명하기 힘든데 보통 네, 그렇습니다. 이 야자수와 이국적인 색감과 이런 것들이 너무 좋네요. 아름다운 네, 나라요, 스리랑카는 진주향의진주향의 보석이죠. 아이보안 아이스베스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벌써 카페랑 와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을 견디기가 힘들다는데, How much? One minute. No, no. You have five, six. <laughs> oh, I'm scared. <laughs> 와, 와, 거워아 너무 추워. 아이스 베스만 있는데 그냥 카페인데 사람들이 특별하니까 오는 거예요. 2층에서는 요가도 하고 사우나도 있네아 근데 갔다 나오니까 혈액 순환이 엄청 막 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들어가야지. 아, 야. 와. oh 여기 뭐 서핑스쿨 같은 거 많지만 이게 쿨한 비즈니스에요 요가, 사우나, 아이스패스, 커피 옷도 팔고 악세사리도 팔고 바로 뒤에 철도가 지나가딱 봐도 여기 머리 묶은 오지가이가 주인 같아요. 이런 데는 오스트레일리 호주 사람들이 대부분 주인이에요. 이런 가게는 사진 좀 빼야 되는데 어떡하네. 여러 가지 이렇게 비즈니스가 성행하고 있어요 여기가. 인도네시아 발리 짱구만큼 많은 문화가 만들어진 것. 한번 더 해봐야겠다. 10초로 먹겠는가. 액순환에 엄청 좋잖아요. 이게, 발리 가면, 그 원더러스트 가면, 크로스핏하고 이런 것도 생겼던데, 아, 저는 10초를 먹게 되겠어요. 마가리따 피자는 마가리따 정도 들어 카페니까 아이스 커피 카페 맛있겠죠. 커피 맛이 않네요 객관적으로. <laughs> 오늘 또 비치 발리 벌어 왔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서핑하고 어좀 쉬었다가 비치 발리 보했다가 서핑하고 이게 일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며칠 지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못하지만, 플레이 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지만, 예. 그, 찍어달라 하고 그런 게 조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만 기억을 납니다. <laughs> s o cheers guy yeah. cheers o i instagram yeah 여기 해산물 참나 100g에 4 0 0 0 하루에 구워지나 보다. 맛있겠다. <목소리> Tá bom, tá